전기산업기사 필기 2015년 전기설비 기술기준 및 판단기준 2회 A0. 암기 과목으로 문제와 답만 있으며 틀린 답을 고르는 문제의 경우 간단한 해설을 첨부하였습니다. 2회 A0. 변압기로서 특고압과 결합되는 고압전로의 혼축에 의한 위험방지 시설은 사용전압의 3배의 전압에서 방전하는 방전장치. 특고압 가공전선로에서 양측의 경간의 차가 큰 곳에 사용하는 철탑의 종류는 내장형. 발전기, 변압기, 조상기, 모선 또는 이를 지지하는 애자는 단락전류에 의하여 생기는 어느 충격에 견디어야 하는가? 기계적 충격. 옥내에 시설하는 저압 전선으로 나전선을 사용할 수 있는 배선공사는 버스덕트 공사. 금속재 수도관로 또는 철골, 기타의 금속재를 접지극으로 사용한 제1종 또는 제2종 접지공사의 접지선 시설 방법은 어느 것에 준하여 시설하여야 하는가? 케이블 공사. 22kV 전선로의 절연내력 시험은 전로와 대지 간의 시험 전압을 연속하여 몇 분간 가하여 시험하게 되는가? 10분. 저압 옥내 배선을 케이블 트레이 공사로 시설하려고 한다. 틀린 것은? 케이블 트레이 내에서는 전선을 접속하여서는 아니 된다. 해설. 케이블 트레이 내에서 전선을 접속하는 경우에는 그 부분을 절연 처리해야 한다. 건조한 장소에 시설하는 애자 사용공사로서 사용전압이 440V인 경우 전선과 조형재와의 이격거리는 최소 몇 cm 이상이어야 하는가? 2.5cm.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의 지선을 시설할 때 옳은 방법은? 도로를 횡단하는 곳의 지선의 높이는 지표상 5m로 하였다. 교통신호 등의 시설공사를 다음과 같이 하였을 때 틀린 것은? 제어장치의 금속재 외암은 특별 제3종 접지공사를 하였다. 해설. 제어장치의 금속재 외암은 제3종 접지공사를 한다. 전로의 절연 원칙에 따라 반드시 절연하여야 하는 것은? 저압 가공전선로의 접지측 전선. 발전기의 용량에 관계없이 자동적으로 이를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하여야 하는 경우는? 과전류 인입. 방직공장의 구내 도로에 220V 조명 등용 가공전선로를 시설하고자 한다. 전선로의 경간은 몇 m 이하여야 하는가? 30m. 5개 백열전 등의 인화선으로 공칭 단면적 2.5제곱밀리미터 이상의 연동성과 동등 이상의 세기 및 굵기의 절연전선을 사용해야 하는 지표상의 높이는 몇 m 미만인가? 2.5m. 345kV 가공 송전선로를 제1종 특고압 보안 공사에 의할 때 사용되는 경동연선의 굵기는 몇 이상이어야 하는가? 200제곱밀리미터.
금속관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 시설 방법으로 틀린 것은? 사용전압이 400V 이상인 관에는 제3종 접지공사를 할 것. 해설. 400V 이상은 특별 제3종 접지공사를 할 것. 한 수용장소의 인입선에서 분기하여 지지물을 거치지 않고 다른 수용장소의 인입구에 이르는 부분의 전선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연접인입선. 중량물이 통과하는 장소에 비닐 외장 케이블을 직접 매설식으로 시설하는 경우 매설 깊이는 몇 m 이상이어야 하는가? 1.2m. 특고압 가공전선이 다른 특고압 가공전선과 교차하여 시설하는 경우는 제 몇 종 특고압 보안공사에 의하여야 하는가? 3종. 특고압 전로와 저압 전로를 결합하는 변압기 저압 측의 중성점의 제2종 접지공사를 토지의 상황 때문에 변압기의 시설 장소마다 하기 어려워서 가공접지선을 시설하려고 한다. 이때 가공접지선으로 경동선을 사용한다면 그 최소 굵기는 몇 점인가? 3mm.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 유튜브 영상 하단 설명란에 각종 필기, 실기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